말을 안 하실 겁니까? 나 말을 해도 되는데요. 이게 뭔가요?
수박.
수박이요? 화채 만들려고 하는 건가요, 오늘? 재료가 뭐가 있나요?
사이다, 밀키스, 수박, 그리고 수박 국물, 후르츠 칵테일.
아, 그래요? 재료를 좀 보여주실까요? 네. 첫 번, 밀키스 한 개, 후르츠 칵테일 한 개.
사이다는 사오면 좋네요.
후르츠 칵테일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아, 후르츠가, 음,
여기에서 마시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 만드는 사람 얼굴은 안 찍어도 되겠죠?
네.
네. 뭐 튀네요?
국물이에요.
마, 맛있나요? 먹어볼래요? 손은 다 나오고 있어요. 얼굴은 안 나오지만 손은 나옵니다. 에이에스엠알인가요?
손은 소독했습니다. 손 씻고 왔어요.
그거를 그때그때마다 저기다 옮기지 말고 계속 계속 긁으세요. 옮길 생각이 아니라 계속 긁으세요.
요리 선식을 하시네요.